네, 반갑습니다. 주식식단입니다. 제가 운영 중인 무료방 입장하신 분들이 종목 상담을 원하셔서 상담을 해드리면 종목 개수가 10개, 20개 이상이신 분들이 수두룩 하더라고요. 분할 매수 좋죠. 근데 10개, 20개 종목을 가지고 있으신 건 분할 매수가 아니라 소위 말해 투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. 왜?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판단을 하고 들고 갈 건 들고 가고 버릴 건 버려야 하는데 10개, 20개 종목을 다 분석하실 수 있으신가요? 저 같은 경우는 아무리 많아도 종목을 4개 이상 들고 있지 않고요. 목표가와 손절가를 확실하게 정해서 그 모든 종목을 그 안에서 해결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거고요. 물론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까지 하기에 힘드시다는 것도 잘 알고 저도 주린이었던 시절이 있던 만큼 어떤 종목을 언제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지 모르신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하단 댓글 링크 통해서 공부방 입장하시면 저 식단의 매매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